착색의 유지기간은 지속력이 엄청 좋은 건 요플레 현상이 정말 이쁘더라고요. 진짜 많이 이쁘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 퍼스널 컬러 컨설턴트 밀크캣입니다. 저는 국가 자격의 컬러리스트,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퍼스널 컬러 컨설턴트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화장품 진단할 때는 다양한 조도와 다양한 환경, 다양한 질감 위에서 화장품을 테스트하고 분석하여서 영상을 만들고 있사오니 믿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냐? 바로 롬앤의 신상이에요. 롬앤 신상 Glasting Water Tint인데요. 이번에 총 6가지나 되는 컬러가 나왔죠. 자, 먼저 이 제품들의 퍼스널 컬러를 분석하기 전에서 특징들을 설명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팁이 굉장히 편하다는 거예요. 뭔가 총알 모양같이 되어 있어가지고 위아래 고르게 바르기 굉장히 편했어요. 그리고 나서 바르고 음파음파를 했을 때 요플레 현상이 발생되지 않더라고요. 이 점도 질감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점수를 주게 되었습니다. 또한 착색 같은 경우는 보이는 그대로 착색이 되는 편이어가지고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핑크가 되면 어쩌나 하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촉촉한 오일이 많은 제품으로서 바르고 나서 글로시한 게 쫙 떨어져서 굉장히 예쁘게 돼요. 입술 각질이 많거나 촉촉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 맛 같은 경우는 좀 달더라고요. 쓰지 않아서 이 부분 참 마음에 들었어요. 착색의 유지기간은 나쁘지는 않지만요. 개인적으로 제가 이틀 정도 이걸 사용했을 때 밥을 먹고 나서는 꼭 한 번씩은 발라주는 게 좋았고요. 커피 마시고도 좀 이 촉촉한 제형 때문에 사라지는 편이어가지고 꾸준히 발라주는 게 좋았어요. 그래서 지속력이 엄청 좋은 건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롬앤 Glasting Water Tint 1호부터 6호까지 퍼스널 컬러 진단 보여드릴게요. 1호 코랄 미스트예요. Coral red 컬러로 발색이 되는데요. 많이 쨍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라이트 톤 정도로 분석이 되어졌고요. 오렌지 레드 착색이 딱 보이더라고요. 이 아이는 굉장히 맑은 따뜻한 컬러이기 때문에 봄 웜톤 라이트 베스트로 추천해드리고요. 클리어 톤도 나쁘지 않게 쓸 수 있지만 약간 힘없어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봄 웜톤 라이트 베스트로 진단하였습니다. 2호 레드 드롭이에요. 이거는 쨍한 레드인데요. 그냥 레드에 조금 오렌지가 몇 방울 들어간 느낌의 웜톤 레드이더라고요. 그래서 피부나 다 발색했을 때 약간 노란빛이 빛에 따라서 이렇게 반사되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봄 웜톤 브라이트, 클리어라고도 하죠. 2톤 베스트로 진단을 하였고요. 하지만 양 조절을 하면은 봄 웜톤 라이트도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3호 브릭 리버예요. 얘는 이제 발랐을 때 오렌지에 브라운을 좀 끼얹은 느낌으로 발색이 올라왔고요. 베이스는 오렌지 베이스로 딱 나오더라고요. 엄청 쨍하거나 맑진 않지만 살짝 흐릿한 느낌이어가지고 가을 웜톤 뮤트톤 베스트로 진단을 하였고요. 생각보다 엄청 탁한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봄 웜톤 분들 좀 분위기 있는 립 찾는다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4호 빈티지 오션이에요. 이 컬러는 브라운 오렌지에다가 브라운 오렌지 베이스를 가지고 있어요. 명도가 조금 낮고 그윽한 편이어서 가을 웜톤 딥톤에게 제일 강추하는 컬러입니다. 가을 웜톤 분들은 이 립 쓰면 진짜 많이 이쁘실 것 같아요.
5호 로즈 스플래시예요. 이 컬러는 이제 레드 핑크색으로 발색 올라오면서 레드 핑크 베이스를 가지고 있어요. 입술 위에 올랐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차가운 느낌이 조금 더 잘 올라와가지고 여름 쿨톤 라이트 베스트로 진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색이 조금 분위기 있는 편이어서 여름 쿨톤 뮤트도 쓰기 좋으실 것 같고 여름 cool true도 쓰기 괜찮을 것 같아요. 로즈 스플래시는 여름 쿨톤 베스트 컬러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6번 퍼플 샤워. 이 컬러는 보라 핑크 컬러인데요. 착색 같은 경우는 핑크 베이스로 나왔어요. 이게 조금 주의할 점이 있는 게 너무 바르면 보라끼가 중첩되면서 강하게 올라와가지고 아파 보일 수가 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걸 예쁘게 쓰고 싶다면 파데를 약간 입술에 바르고 그 위에 같이 섞어 바르면 정말 이쁘더라고요. 이 색은 명도가 낮은 딥톤이기 때문에 겨울 쿨톤 딥톤에게 가장 추천해드리는데 보라끼 조심하세요. 우리는 동양인 쿨톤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해서 1, 2, 3, 4, 5가 웜톤, 5, 6호가 쿨톤으로 발색 분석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컬러리스트 밀크캣의 롬앤 글래스팅 워터 틴트 분석이었습니다. 좀 도움이 되었다면 아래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우리 보석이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 봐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여러분의 메이크업 생활에 좀 도움이 되길.